아, 이 캐릭터 엉덩이 적응이 안 돼.
I gotta get out of here. Now.
그냥 뭐,
왜요, 여보, 내 엉덩이 갖고.
아니 이거는 엉덩이가 아니고 여보. 여보 엉덩이도 참 좋지만 얘, 얘는 엉덩이가 아닌 그냥
<laughs> 참 좋지만 뭐야, 너무.
그냥 저런 걸 좋다 그러 지금 뭐라 그래.
아, 웃겨.
이건 그냥 막 그냥 대충 만들어 놓은 조형물 같아.
요즘 미국, 요즘 서양 사람들 엉덩이 그렇게 볼록한 게 유행이에요.
조형물. 볼록한데 옷도 더 볼록해서 그런가?
응. 그런 피치 뭐라고 하더라? 그런 옷이 있죠, 이렇게.
게임을 보아하니 얼리 엔진 사로 만들었다고. 엔진을 바꿨다고도 들었는데, 엔진을 게임 엔진 바꾼다고 그랬, 바꾼다고 들었었거든. 버그들이 게임 엔진을 옛날 걸 쓰고 있어서 버그가 많다 뭐 이래가지고 엔진을 바꾼 것 같은데 똑같은데? 가지님은 에스지제이에서 지제이로 변해가는군. 어, 지제이 괜찮네. 느낌 있네. 지제이 뭐 꺼져 뭐 이런 것도 되고, 가자 뭐 이런 것도 되고,
감자.
감자도 되고. 안녕하세요, 감자입니다. 저 보험 아줌마 같은 캐릭터는 뭐죠? 와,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보험 아줌마 같이 생겼고, 요구, 요구르트 파, 요구르트 아주머니 같이도 느낌이 좀 있고.
<laughs> 진짜다.
근데 보험 아줌마 하니까 진짜 보험 아줌마 같다.
난 약간 영부인 같은 스타일이라는 생각했는데.
영부인?
네, 얼굴 빼고 대통령 부인처럼 정장 입고 저 저건 색깔 좀 그렇지. 저런 단발머리 하잖아요, 대부분.
어. 대통령 부인 같았다. 이쁜 캐릭터 없나요? 글쎄요, 한번 찾아봅시다. 감자 가자고? 뭐 또 감자야.
어, 이, 이 캐릭터 봤는데 보니까 머리 찰랑거리는 거 빼고는 뭐, 뭐 없어요. 머리 그냥 찰랑, 안 찰랑거리는데? 그냥 딱 붙어있는데? 에이, 다른 애들 춤 다 바뀌었으려나? 애는 춤만 좋은 것 같은데. 애만 춤이 이런 건가? 몸에 스프링 달린 것 같아. 땡, 땡, 땡. 차키네. 이야, 운동부 시절 보냈던 아줌마 같은 몸체형이 좋네요. 우람하죠? 제이슨 깝치면 큰일 납니다. 안경님 목소리가 좋고 겁날 때 표정이 겁난 표정이 좋다고? 그 의자, 가끔 의자에 팔찌 하나씩 떨어져 있거든요. 요즘 떨어져 있던데. 뭐야? 몸 좋다고 제이슨한테 까불면은 몸이 반, 반으로 접힌다고? 어, 이거 파밍했네? 누가 여기까지 와서 파밍했냐? 아, 내 사람 귀찮게. 씨. 파밍을 했으면 파밍을 했다고 맵에 크게 표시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씨. 덩치도 커가지고 속도가 느리단 말이야. 덩치가 커가지고 몸이 앞으로 잘 안 나가. 사실 이거, 어? 춤추는 것도 지금 이게 살이 떨리는 거예요. 몸을 흔드는 게 아니고 살이, 살이 땡. 이게 다 살이야, 이게 다.
페페님이랑 친하냐고요? 뭐 친한 시청자와 스트리머 사이죠. 뭔가 대충 만든 캐릭터 같다고. 조금 뭔가 이상하긴 해. 다음 업데이트에 킬모션 손으로 사람 몸 반 접고 또 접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고. 무슨 재활용 쓰레기도 아니고 캔 찌그러뜨리시듯이 한 네 번 접어, 접어가지고 뭐 종이, 종이 비행기 접듯이 접어가지고 막 날려버리고. 왜, 왜 계속 나 따라오냐? 나 지금 뭐 해야 되는 거지? 할 게 없어. 됐다. 때릴까? 맞짱 갈까? 제이슨 앞이니까 춤 한번 추죠. 피해주시고. 아.
Fuck you!
춤 한번 춰주시고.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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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리지 마, 새끼야. 아. 치료가 잘 되는데 왜 아까 안 됐지? 하나 치우고. 아, 야, 야, 잡혔다, 잡혔다, 얘들아. 도와줘, 도와줘.
You won't kill me.
그렇지. 당근 좀 먹고. Go go go. We, we, we together going 제이슨 home. 안아서 죽이는 건 어떻게 죽이는 거예요? 그냥 안아서, 그냥 안아서 죽이는 거예요. 어. 그냥 킬모션이 있어. 그냥 기본적인 킬모션이. 무슨 제이스, 무슨 제이슨이든 다 할 수 있어.
제이슨 금린이라고. 아, 잠깐만, 여기 아닌데? 어, 아닌데? 나 저 위에 갔다 오지 않았나? 어, 이거 막, 아, 여기 아닌데? 어, 여기 아닌가? 어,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어, 여기 아닌가? 캠핑장이 있으면 아닌데? 나 아까 어디 캠핑장 갔다 왔지? 아, 저 아래 캠핑장 갔다 왔지? 저 위에, 위에를 안 갔지, 내가? 어, 반대로 가고 있었네.
Yeah, you like that, asshole?
You like that asshole! 제이슨 가면 왜 가져가는 건가요? 제이슨 가면 가지고 제이슨 집에 가면은, 아, 깜짝이야. 제이슨 가면 가지고 제이슨 집에 가면은, 아이, 길 막지 마봐봐, 얘들아. 그게 안 떠요. 알람이 안 떠요. 왜 안 주워져? 어, 됐다, 씨. 이게 지금 버그가 있나봐. 안 주워지네. 도망간다. 제이슨! Mother is talking to you! 제이슨, here!
Jason, Mother is talking to you.
오케이. Good boy, 제이슨. Good boy.
Put the weapon down and come to Mommy.
Good boy, 제이슨. Good boy.
That's my
착하네. 알아서 와, 와주네. 음, 자기가 죽을 걸 알고 딱 재미없게 안 도망치고 딱 와서 그냥 깔끔하게 음, 보내주세요 해네.
That's my Jason.
제이슨 인벤에 킬모션 하는 거 여러 개 놔둬놓고 자기가 원하는 킬모션 하려면 일 번 또는 이 번 키 누르고 공격키 누르면 되나요? 아니요, 그냥 일 번 또는 이 번 누르면 되는데 일 번에서 사 번 누르면 돼요. 여자인데 토미보다 몸집이 더 큰 것 같다고? 거의 제이슨이랑 맞먹어.